범고래가 바다의 팔방미인이라는 사실 아세요? 범고래는 극지방부터 열대지역까지 전 세계 바다에서 살아요. 수컷은 최대 십에서 십이 미터까지 성장하고 무게는 십 톤이 넘어요. 이빨고래 중에서 가장 큰 종이라 바다의 왕으로 불리죠. 나는 범고래가 아니라 바다의 슈퍼스타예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범고래는 상어를 무력화시키는 사냥법을 알고 있어요. 범고래는 상어를 뒤집어서 긴장성 부동 상태로 만든대요. 이 독특한 기술로 상어를 무력화하고 사냥하죠. 이 외에도 다양한 사냥법을 사용하며 바다를 지배해요. 범고래는 안정된 모계 사회를 이루며 살아가요. 어미와 자손들이 중심이 되어 평생 함께 생활해요. 무리마다 독특한 방언으로 의사소통하며 사냥 기술도 전수해요. 범고래는 뛰어난 지능으로 자연에서도 놀라운 행동을 보여요. 먹잇감을 유인하기 위해 속임수를 쓰는 모습이 관찰되기도 해요. 특정 소리를 모방하는 능력도 연구를 통해 밝혀졌어요. 힘과 지능 모두를 갖춘 범고래는 바다의 진정한 왕이랍니다. 흰수염고래의 혀가 코끼리만큼 무겁다는 사실 아세요? 흰수염고래는 지구에서 가장 거대한 동물이에요. 이 고래는 길이가 삼십삼 미터, 무게가 이백 톤에 달해요. 혀만 해도 삼 톤이나 되는데 이는 대형 코끼리의 무게와 비슷하고 심장도 소형 자동차 크기랍니다. 나는 흰수염고래가 아니라 바다의 이동식 빌딩이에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흰수염고래는 대왕고래 또는 흰긴수염고래라고도 불러요. 푸른빛 회색 몸에 얼룩덜룩한 무늬가 있는데 물속에서는 푸른색으로 보여 블루웨일이라는 별명도 있답니다. 이 독특한 무늬로 개체를 구별할 수 있어요. 흰수염고래의 먹이 습관은 정말 놀라워요. 한 번에 최대 육 톤의 물을 입에 머금을 수 있어요. 한 번 입을 벌리면 쉰 명도 들어갈 정도라는데 사실 주로 먹는 건 작은 크릴새우, 플랑크톤이에요. 크릴새우와 플랑크톤으로 하루에 사십만 칼로리를 섭취한다고 하니 엄청나죠? 이 고래의 울음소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소리 중 하나예요. 다른 고래와 수백 킬로미터 거리에서도 대화할 수 있대요. 흰수염고래의 낮은 주파수 소리는 인간이 듣기 힘들지만 바다에서는 강력해요. 벨루가는 다른 돌고래들과 달리 새하얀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벨루가는 영어 이름이고 러시아어 벨라이에서 유래되어 하얗다는 뜻이에요. 한국에서는 흰돌고래 또는 흰고래라고 불려요. 그래서 갓 태어났을 때는 어두운 회색이지만 성체가 되면서 눈처럼 하얗게 변신한대요. 벨루가는 왜 머리가 말랑말랑할까요? 혹시 눌러도 될까요? 벨루가의 이마에는 멜론이라는 기름으로 가득 찬 기관이 있는데요. 이 멜론을 이용해서 초음파를 내고 반향 위치 측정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절대 누르지는 마세요. 벨루가가 싫어할지도 모르거든요. 벨루가는 어떻게 구백 미터 깊이까지 잠수할 수 있을까요? 벨루가는 보통 삼백에서 오백 미터에서 생활하지만 최대 구백 미터 깊이까지 잠수할 수 있어요. 심박수를 낮추고 혈액을 뇌, 심장, 폐로 집중시켜서 산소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이죠. 벨루가는 왜 떼로 몰려다닐까요? 벨루가는 사회성이 매우 강해서 열 마리 미만의 작은 무리를 이루어 생활해요. 여름이 되면 수백에서 수천 마리가 한데 모여 장관을 이루는 현상이 관찰되기도 한답니다. 서로 몸을 비비거나 쫓아다니면서 친목을 다지기도 해요. 향유고래가 지구에서 가장 큰 이빨을 가진 동물이라는 사실 아세요? 이빨만 무려 이십 센티미터에 달하고 무게는 일 킬로그램 이상이에요. 하지만 이 이빨로 씹는 게 아니라 먹이를 통째로 삼키며 사냥해요. 심해 대왕오징어를 사냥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압도적이에요. 향유고래는 이빨고래 중에서도 거대한 종이에요. 수컷은 최대 이십일 미터까지 자라며 무게는 약 오십칠 톤이에요. 머리는 몸 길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크고 독특해요. 그 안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머리에는 경락기관이라는 특별한 구조가 있어요. 스페르마세티라는 기름으로 채워져 있고 부력을 조절하고 초음파를 내요. 옛날에는 이 기름이 고급 촛불이나 화장품 재료로 사용되기도 했대요. 지금은 국제적으로 보호받고 있어요. 향유고래는 초음파로 주변 환경을 탐색해요. 자신이 낸 소리를 반사시켜 먹이를 찾고 장애물을 파악해요. 이 능력 덕분에 심해에서도 정확히 사냥할 수 있어요. 나는 고래가 아니라 물속의 레이더예요 라고 말하는 것 같죠? 향유고래는 최대 삼천 미터 깊이까지 잠수할 수 있어요. 물속에서 평균 구십 분 동안 머무르며 심해 생물을 사냥해요.